흐흐. 왜 이제 왔어? 그러니까.
내가 나와라, 목각 인형.
뭔데? 못 가있냐? 자, 뭐 하면 되는데?
혹시라도 수련이 어려우면 얘기해.
일 번 하고
오락쇼? 뭔가 어설프지만 일단은 성공. 잘하는데 한 번만 더.
하고
과연 홍문파의 정식 제자답구나. 다음 수.
정식이요? 아. 나나나나나나. 가자. 뭐야? 못 나가네? 뭐지? 아니 뭐야? 뭐 어쩌라고. 착각이득 이건가? 내가 나나나나.
그 소협이 잘했으려나? <laughs> 설마 단장님께는 괜한 소리 말게.
오셨군요. 보고서는 찾으셨 그.
아하, 찾았지 당연히. 이거요. 그치. 어디로 가야 돼?
난 안 가. 왜 거? 하이카. 넌 시키는 대로만 하면 돼.
아, 그럼 아, 이 잘은 모르지만 화장터는 이 초소 남쪽에 있어요.
음, 나이스.
부디 조심하세요. 미인 방명이라는데.
무언가 석연치 않군.
아, 난 어쩌면 좋을까?
아이템 됐나?
미인 방명이라는데.
무언가 석연치 않군.
아, 난 어쩌면 좋을까?
저기 보라색, 노란색. B 눌러서 도화첩 B, 컨트롤 B 눌러서.
참 잘하셨어요.
뭐야 이게?
뿐만 그럼 부디 살.
무언가 석연치 않군.
도구리 예고장은 뭐야 이거?
콱칠 저 녀석 상처가 깊어 어쩐다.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그냥 저러 가면 되나? 뭔지 모르겠네 퀘스트가.
야만, 야만. 어이, 뭐야. 와, 여기 레전드네. 디자인이 무섭게 만들었네.
잠시 이쪽으로 할 이야기가 있... 아, 음.
어, 뭐야.
자세히는 말해줄 수 없다.
어느 부호의 꿈?
그러니 안심해도 좋.
누구신데요?
그 후 영웅.
뭐하는 분이지? 뭐야 이거? 뭐야?
도단장님이 보낸 사람은 언제 음소지를 이건 다 자네가 원해서 하는 일이네.
나나나나나나나.
태워도 태워도 끝. 어떻게 불길 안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하시오.
끝이 없구만 태워도. 이게 뭐야?
천령 강시의 정수로 돌림판을 돌려보세요.
정수를 살 수 있습니다.
멋진 선물이 기다리고 있답니다.
나 얼마 했지? 오 원. 야, 이거 돈이 너무 비싼데?
또 돌리러.
음. 부자신, 부자신가 보다. 부자신가 봐. 수련패로 산적속을, 뭔 개소리야. 어디 가라는 거임? 기억이 안 나는데 퀘스트가? 수련패. 혈강시 추천하는 시체를 들어 화장터. 혈강시 주의.
여기서도 강시를 태울 수 있습니다요.
아하.
뭐야, 퀘스트가 사라졌는데? 수련편 산자소굴. 산자소굴이 어딨어? 아, 진짜. 왜 이래?
<laughs> 강시타는 난 그러니 또 궁금한 것은 없으십니까?
나나나나나나나.
거기서 뭘 꾸밀거리는 건가? 일이 끝나. 얼핏 보니 그냥 낡아 빠진 호패 같던데.
오.
신호를 잘 보고 짐작하게나. 귓구멍 후벼 파고 잘 들어.
휴, 오늘도 인산인해로구나.
타타타타. 에이, 아, 저 점수 좀 주시면 안 되나요?
그럼 소형만큼은 돌림판에서 원하는 게 나오길 바랄게요.
이건 뭐야? 아, 저기서 돌려야 돼. 오, 뭐야? 뭐 나온 거지? 청년부정이 나왔습니다. 뭐야? 뭐야? 끝이야? 개바치지 마. 이 끝이야 설마? 뭐지? 나온 거임? 아니. 아, 이거 원래 있는 거구나. 나는 가 아니 죽어도 못 가. 가슴 아팠던 지워하던 음, 좋았지 우린 너무 좋았지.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그리고 널 사랑해.
이쪽인가 보다. 어떻게 있니?
되찾을 방법은 없는 걸까?
이런 음산한 곳을 활보하는 친구라니. 이곳은 아, 이, 이, 감사합니다. 어서
어허.
되찾을 방법은 없는 걸까?
서두르십시오.
오늘 이 거리가 그리워. 산자 속을. 아, 저긴가 보다. 저기 가자. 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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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헛, 헛. 야, 이거 채팅 이거 왜 계속 생기는 거야? 개빡치게. 안 생기게 할 수 없나 좀? 흑년치의 도끼수 뭐야? 이거 뭐? 예.
중각단은 왜 유황을 모으는 거지? 누구냐? 가만두지 않겠다.
나이 나이 우리
중각단은 왜 유황을 모으는 거지?
우리 아 어떻게 치우는 거지?
중각단은 왜 유황을 모으는 거지?
이게 안 들어가? 그치 그치 지치했나? 어우. 아, 들켰네. 이 번 뭐야 이거? 일 번. 이 번 무슨 스킬인지 알, 알려주질 않아. 배워놓고.
으흐. 컷. 역시 쌀국수는 돼지고기지. 나이 형이. 여기 애들이 왜 이렇게 많니? 이건 뭐야? 아, 이게 찌르기구나, 그냥. 뭐야? 죽고 싶은겨?
늦었다. 물건은 이미 충갑단 전초기지로 보내졌어.
영정화? 왜 이렇게 아프냐, 너가. 피가.
전초기지 위치 몰라.
어, 뭐야?
알 수가 없어.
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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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그치. 나나나나나. 뭐야? 못 가져가? 뭔데? 이거는. 왜 온 거임? 야, 뭔데? 뭔데? 뭐야? 아, 됐다. 나나나. 아니, 형.
어서 와, 막내야.
왔어.
멀리 이제 시작할 테니 바짝 긴장하라고.
뭔데? 이 번, 아, 오케이.
잘 못하겠으면 알려줄게.
제법 날카로운
이리 와. 걸. 우리 막내 잘한다. 조금만 더 힘내라고.
그치?
나중에라도. 자, 이제 함께한 합을 이제 시작할 테니 바짝 긴장하라고.
이렇게 아파 보이냐? 일 번 F, 이 번.
내가 거들어주지.
수련이 힘들면 힘을 합하면
함께 한마디 해주지. 상대를 제압할 수 있어.
지금이요.
폭염이 터지면 너도 무공을 사용해. 폭염이 터지면 너도 무공을 사용해.
함께 힘을
하면 항상 고생했어, 막내야. 자.
완료. 다 배운겨? 기본사기 보고. 어디야? 어떻게 알아? 흑룡체 진지 수련반 봉인해제? 뭔 개소리야. 얘가 그거야? 가, 얘가 얘인가? 아, 편집하러 가야 되는데. 헤헤. 뭐야 여기? 어, 뭐야? 너 잘못 온 거 아니냐? 뭐야? 어떻게 된 거지? 하중의 수련패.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 일단 기본사태 가봐. 그러면.
오셨군요. 네? 이, 아, 저는 먼저 노.
네.
되찾을 방법은 없는 걸까?
나나나나. 흑년체 보초병 처치하고 여기 있다. 흐흐.
아, 소요 보셨습니까?
음.
그럼 모든 일을 끝.
할래.
나나나, 다라라라라. 너 들켰나? 안 들켰지? 들켰나봐. 아하. 아유, 뭐야. 어, 뭐야, 이거? 이 번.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게 말입니다, 형님.
오.
정말 아름다우십니다, 형님.
아하. 들켰나?
나처럼 섬세한 신경을 가진 사람이 남자로 태어나다니.
일로 와봐. 헛! 이거 차버려. 네네네네. 야, 들킨 것 같다? 오.
배짱도 좋구나. 덤벼라!
그치. 오. 오, 안 돼, 안 돼. 오. 오, 아니, 뭐야, 이거.
설마 했던 네가 날...
오케이. 습득. 여기 한번 가봐야지.
나나나나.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나나나나나.
제법 잘 찾아왔구나.
오케이.
그럼 준비됐어?
안색이 안 좋아.
시작한다. 이야!
일 번, 사 번, 일 번.
수련이 힘들면 한마디 해주지.
일 번, 사 번, 일 번.
아직 익숙해져야 하니 한 번 더 수련해보자.
일 번, 사 번, 일 번.
수고했어, 막내야. 이번 수련.
나나나나. 자, 일단 오늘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고, 추스포 뭐야? 아.